텐데. 공 줄까봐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Thank you, thank you.
잘 쳤다, 잘 쳤어. 잘 쳤어, 잘 쳤어.
이 정도는 쳐야 되는 거야.
네, 잘 쳤어. 쳐봐야 하나야, 근데.
간신히 맞췄네, 간신히.
쳐봐야 하나야. 아, 이거 또 있는데?
간신히 맞췄어.
또 있는데, 이거?
초등사를 했나봐.
또 있는데?
어, 저거 저기, 하얀 거 조심해야 돼.
왜 회전 안 주는데?
하얀 거 조심해야 돼.
어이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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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. 아, 이 쫑 계산하라고 힘들었어.
그럼 탄젠트 각이 되게 힘들더라고.
쫑 계산하면 아크탄젠트까지 들어가야 되고.
근데 탄젠트가 뭐더라?
어?
탄젠트가 뭐더라?
T!
아, 난 모르겠.
밑변분의 높이.
그건 모르겠지만,
야, 아이 공 주는데?
야, 이거 뭐, 딱 세 개네.
잘 치네.
근데 더 치려도 남들이 욕 안 하겠네.
이거 한 다섯 개 치겠는데? 자, 이건 빠지는 각이다, 진짜로.
이게 들어보면 돼. 빠질 수가 없어.
진짜 빠지는 각이라니까. 아, 맞네.
누가 빠진대?
다섯 개만 쳐. 네 개.
빠진대.
한 개만 더 쳐, 한 개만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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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이, 한 개만 더 치라니까.